자, 들어갑니다. 자, 군대 제대해가지고 1년 지났으니까 24. 강채? 아, 누나가 올립니다. 야! 자, 이게 김민중이 저기 안 되는 게 이전에도 됐거든요. 근데 높이를 워낙 의식하니까 플레이 자체가 점점 위축되고 있어요. 야, 김대웅 하나의 한체대 칸스의 페인트 존 공격이 다 막히네요. 던집니다. 자, 제가 드린 말씀이에요. 김대웅이 오펜스 리바운드에 가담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와야 돼요. 이런 거 안 먹으면 되거든요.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참 저 선수를 왜 넣었죠? 3번. 번호는 참 좋은데 실력은 참 저기 등번호랑 반비례하네요. 갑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되는데? 아이, 까비.
아이, 딱 드리블 치는 거 보면 알아요. 땅 보고 드리블 연락에 치고 있는데 무슨 여기 되겠어요. 개인적으로 가드들이 땅 보고 드리블 치는 건 죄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자, 한체대 칸스가 분위기를 잡아갑니다. 한체대 칸스가 어제 경기도 그랬고요. 3쿼터에 다 무너뜨렸거든요. 세 번에. 옛날에 저기서 후반에. 김대웅 공격할 이유 없어요. 빼줘야 돼. 네, 빼주고요. 임창섭 슛 없는 거 정말 아쉽네요. 스텝 괜찮았어요. 이거 뭔가요? 아, 회오리 슛이었어요. 못 오죠. 그러니까 김대웅이 오펜스 리바운드 타면 안 하고 백코트 해줘가지고 조금만 안 먹어도 저건 돼요. 다만 김영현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야, 김대웅 때문에 한체대 칸스가 페인트 공격을 못합니다. 자, 김영현 들어오고요. 제 개인적으로 이 선수를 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빼야 될 선수 많거든요. 23번, 13번, 여기 두 짜리 3번짜리들. 지금 둘 중에 한 명이 나갈 줄 알았더니 엉뚱한 선수가 나갔네요.
불안불안합니다, 그냥. 백차입니다. 야, 김대웅 그냥 걸어가도 돼요. 블락 쪽만 가담해줘도 공격 못합니다. 한체대 공격 못해요. 뛰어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 리바운드 참 해줬고요. 넣어줍니다.
중앙대 35번 2득점.
김대웅 선수가 예전에 안 그랬는데 세레모니가 커졌네요. 야, 뒤에서 선배가 박근호가 왜 때리는지 모르겠다는데 넣었어요. 민망할 거예요.
중앙대 89번 파울, 개인 파울 하나.
생각보다 자이언츠는 지금 분전해주고 있어요. 잘해주고 있어요. 선전하고 있습니다. 야, 김대웅이 한체대 페인트존 확실하게 막아내고 있어요. 한번 김채린 열받아서 한번 들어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들어갑니다.
야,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네요.
중앙대 24번 파울, 개인 파울 셋.
듣고 있나? 근데 권영우 선수도 아쉬운 게 하체가 좀 생각보다는 부실해요. 그러니까 저게요. 네, 저희 팀으로 치면 이제 박근호나 조영욱 계열인데 그 선수들에 비하면 확실하게 밀리네요.
한체대 8번 2득점.
힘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요 선수들보다 좋은데 더 올라가려면 지금보다 여기 하체를 더 강화해줘야 돼요. 뺐고요.
한체대 7번 3득점.
자이언츠 수비가 되게 아쉬운 게, 아니 센터에 김대웅이 있는데 뭐하러 페인트존에 다 와 있어요.
중앙대 타임아웃.
저 멍청한 수비입니다. 아니 대학 동아리 최고의 shot blocker를 페인트 존에 놓고서 왜 다 인사이드로 몰려가요? 제가 감독이었으면 한 두 명은 작살났을 거예요, 저거. 농구, 아니, 중앙대랑 공부 하는 선수들인데, 아, 머리 나쁘게 농구하네요. 근데 저희도 하나 있죠, 박지현이라고. 우리 선수도 마찬가지네. 시작하는 박지현이
에이, 지현이 help 안 하죠.
같이 하네.
그러니까 자이언츠는 굳이 help를 깊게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걔 도와주면 help를 쉽게 해주면 안 좋아요. 아, 저런 선수가 있는데 뭐하는 help예요. 지금 자이언츠도 23번, 13번 들어간데 분위기가 완전 넘어갔거든요. 빼야 돼요. 아까 아틀라스 지금 또 분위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무슨 체력전 세이브를 해줘요. 진영 끝인데. 안 되죠?
절대 리바운드야, 절대 리바운드.
아니, 여기에 리바운드에 왜 들어가 있냐고요. 저 조그만 선수들이 페인트 존 안에. 그냥 가드나 잡고 있으면 돼요.
절대 리바운드예요, 칸스는. 장신 포워드들.
진짜 자이언츠 수비 해준 선수도 아쉽습니다.
3쿼터 남은 시간 1분입니다.
네, 차라리 이게 나아요. 김영현 나 수비 낫습니다. 이거 빨리 와주고요. 아니, 언제까지 임창섭을 쉬게 합니까? 자이언츠도 답답하네요. 두 명 둘 집어넣어놓고 계속 끌고 가고 있어요. 아틀라스가 지던 패턴하고 똑같습니다. 아니, 토너먼트에서 주전을 왜 아껴요? 아끼다 똥 된다가 있죠.
중앙대 35번 파울, 개인 파울 하나.
자이언츠는 이 선수 들어와야 돼. 언제까지 저기 앉아서 뭐합니까? 지금 경기가 끝나가고 있는데. 아끼다 똥 되는 거예요. 이 두 선수 왜 안 쓰고 있는 겁니까? 여기서 지금. 경기가 끝나가고 있는데 아쉽네요. 3쿼터로 경기가 승부가 끝났다고 보네요.
중앙대 23번 파울, 개인 파울 하나. 중앙대 다음 쿼터 팀 파울입니다.
봤어요?
황석호랑 최영준은 경기 끝나고 반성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진짜 이거.
절대 리바운드예요, 진짜.
차라리 3대5로 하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입니다. 지금도 박스아웃 안 하고 파울 해주고. 자, 벤치로 주전들이 들어간 쿼터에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왜 뺐을까요? 중앙대는 주전을.
한체대 33번 1득점.
23대 14로, 27대 14로 한체대가 13점 앞섰고요. 사실상 승부가 끝났네요.